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 초월읍 도평리에 위치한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신축 빌라 현장 나와 있는데요. 일단 주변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용한 동네에 평지로 위치해 있고요. 지금 이 길로 쭉 나가면 버스 정류장과 그리고 초등학교, 편의시설을 모두 도보로 이동하실 수가 있는 입지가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네, 단지는 총 사 개동 삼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가장 안쪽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주차를 보시면 자, 외부 주차로 이용할 수가 있는 동이 있고요. 이 옆쪽 동은 필로티 주차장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차는 세대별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하겠고요. 빠르게 내부로 이동해서 실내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맥스 무인경비 시스템 설치되어 있고요. 턱없이 들어올 수가 있겠고, 오른편에는 씨씨티비 네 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은 다른 빌라보다 완만하게 되어 있어서 어르신분들이나 아이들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세대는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용 십칠 평, 실사용 이십팔 평, 삼십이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세대이고요. 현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을 보시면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기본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긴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번 정돈하실 수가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세 칸의 신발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을 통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가 있겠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래에는 반투명, 위에는 통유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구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편에 첫 번째 방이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그리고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면 메인 욕실, 그리고 안방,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앞쪽에 보이는 전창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동향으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은 베이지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옆쪽으로 코맥스 월 패드와 귀뚜라미, 보일러 온도 조절기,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쪽 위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등은 간접등과 대형 바리솔 등으로 곳곳 밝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맞은편으로는 지금 소파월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사 인용 소파 배치할 수가 있겠고요. 지금 창호는 모두 케이씨씨 이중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소파 자리에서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폭이 넓어서 굉장히 개방감 좋은 모습이고 가구 배치 충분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그 반대편의 주방입니다. 주방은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모두 짙은 네이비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은 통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까지 밝게 햇빛이 들어와서 밝은 주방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가장 특이점은 이렇게 조리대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처럼 이용할 수가 있겠는데요. 바의자 한 네 개 정도 배치하셔서 식탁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 밑으로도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가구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깊고 넓은 싱크볼 수전 설치되어 있고 앞에 환기창 있어서 환기 충분히 하실 수가 있겠고요. 조리대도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위에 매립형 후드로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쪽에 감자등이 위치해 있어서 더욱더 은은하고 밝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주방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겠고요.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미닫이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투명으로 안 보이게끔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열고 들어오면 오른편에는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 그리고 환기창, 바로 밑에 보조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구 가스레인지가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음식 이쪽에서 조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개 정도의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보시면 이쪽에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배치해 주시면 되겠고요. 좀 건조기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 위쪽으로 건조기 올리셔도 되고 옆에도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나란히 배치할 수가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여기에 단차를 두어서 여벌빨래 하실 수 있게끔 서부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쪽으로 놔주셔야겠네요. 냉장고 공간이 조금 협소한 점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설명해 드릴 텐데 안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따로 보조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네 칸 정도로 되어 있는데요. 한쪽 공간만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 충분히 하실 수 있겠고요. 그 위로도 선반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인테리어 장식품이나 자주 쓰는 물품도 올려놓으시기에 좋겠고요. 여기에도 장식할 수 있게끔 장식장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안방 보시면 모두 빈티지 베이지톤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신 것처럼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옆쪽으로 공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쪽에 큰 창 설치되어 있고 위에는 엘지 시스템 에어컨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한쪽 벽면으로는 왼쪽에 드레스룸, 그리고 오른편에 안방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드레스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은 따로 문은 달려있지 않고요. 보신 것처럼 기역자로 시스템 행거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옷이랑 물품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겠고 옆쪽에 환기창이 있어서 더욱더 환기 책임져 주고 있고요. 그 옆쪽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는 변기, 세면대, 그리고 위에 수납 가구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샤워기가 있기 때문에 샤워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겠고 샤워 후에 환기창을 통해서 환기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있는 일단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확실히 안방 욕실보다 넓게 되어 있고요. 기본 변기와 세면대 위에 거울 수납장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열어보시면 충분한 수납 하실 수가 있겠고 밑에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는 욕실용품들 보관하기에 좋겠고요. 가장 안쪽에 이렇게 샤워 공간 충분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고 물튀김 방지할 수 있게끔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여기에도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 충분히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중문 오른편 쪽에 중안방입니다. 중안방도 넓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가구 배치 충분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두 그레이톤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 맞은편에 두 번째 방, 여기에도 옅은 그레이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신 것처럼 침대 놓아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이 옆쪽으로 화장대 설치해 주셔도 되겠고요. 책상까지 배치 가능한 공간 충분합니다. 이쪽에서도 햇빛 동향으로 되어 있어서 잘 들어오고요. 자, 경기 광주 초월읍 도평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오픈했고요. 간단한 입지 정보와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현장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